언과기실. 말만 지나치게 크게 하고 실행이 부족함. 회사원 도훈은 언제나 말로 분위기를 잡는 사람이었다. 회의 때면 늘 이렇게 말했다. 이번 프로젝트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걱정 마세요. 고객 미팅? 제가 직접 나가면 무조건 성공합니다. 상사는 그런 적극적인 태도를 좋아했다. 동료들도 처음엔 든든했다. 하지만 문제는 결과였다. 보고서 마감은 늘 늦었고 프레젠테이션은 급히 준비하느라 실수가 잦았다. 말은 멋졌지만 행동이 따라주지 않았다. 결국 어느 날 상사가 조용히 불렀다. 도훈 씨, 말보다 결과가 먼저였으면 좋겠어요. 그 말이 가슴을 쿡 찔렀다. 그동안 그는 자신감이라 생각했던 말이 사실은 과장된 약속이었다. 그날 밤 도훈은 혼자 야근하며 처음으로 팀원들의 보고서를 꼼꼼히 읽었다. 내가 말만 앞세운 건 아닌가. 그리고 다음 회의에서 짧게 말했다. 이번엔 말보다 먼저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후로 그는 말수를 줄였다. 말 대신 행동, 약속 대신 실천. 몇 달이 지나자 팀원들이 먼저 믿고 따라오기 시작했다. 점점 그는 깨달았다. 입은 가벼워야 웃음을 짓게 하고 행동은 무거워야 신뢰를 쌓는다.